드라마 스카이캐슬 명대사 TOP5. 대한민국을 뒤흔든 드라마 스카이캐슬. 그 속에는 지금도 회자되는 명대사가 가득했죠. 오늘은 그 중에서도 top5를 뽑아봤습니다. 5위. 5위. 부모가 자식을 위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은 아이를 믿어주는 거예요. 교육과 사랑의 본질을 돌아보게 한 따뜻한 메시지. 4위. 4위. 성공한 부모가 아니라 행복한 부모가 되고 싶었는데 어느 순간 목표가 달라졌어. 자식을 위한 희생이 때론 욕심이 될 수 있음을 일깨워준 대사. 3위. 3위. 너희 인생이 내 거라면 그건 내가 직접 선택한 길이어야지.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삶의 중요성을 담아낸 명대사. 2위. 2위. 내 행복은 뭐니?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봐. 무엇이 진정한 행복인지를 묻는 이 대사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깊게 울렸죠. 1위. 대망의 1위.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에요. 우리가 바뀌면 아이도 바뀌는 거예요. 부모의 행동과 가치관이 아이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를 보여준 가장 강렬한 한마디. 여러분은 스카이캐슬에서 어떤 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